야, 여긴 3000. 여긴 3000이고 그러면 여긴 안 되네. 뭐지? 아, 여기를 통해야지 가는 건가? 그럼 여기 밑에네. 여기 1500. 아, 1500 됐다. 가자. Silo Safari. 아씨. 아, 이거 하나짜리는 다 보스 같은 거네. <gasps> 이 뭐야 이건. 어? 도착 여기 어디야? 빨간색. 돌아서 내려가면 파란색? 어? 어디지? 파란색은 어디로 가? 이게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는 그대로 빨간색. 예? 아, 파란색 돌아야 되는구나. 더럽게 헷갈린데 여기는. 빨간색을 제일 먼저 쓰고 돌면 파란색으로 가는 거고, 여기서 그냥 내려가면 보라색이고, 노란색은 어디야? 돌아야 되나? 노란색은 돌아야 되나 보다. 밑에서 돌아야 되나 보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위로지? 파란색은? 스톱. 파란색 위쪽인데 돌아야 된다. 아, 보라색 내려가고 파란색은 돌아야 되고. 됐다. 이제 대충 알겠어. 오, 부딪힐 뻔했어. 보라색 내려가고, 빨간색은, 아, 빨간색 왔고. 개 위험했네. 씨. 방금 개 위험했는데. 노란색은 어디야? 노란색은 어디야? 아, 노란색 여기 돌아야 돼. 파란색 여기서 돌아야 되고. 이러면 노란색 내려가면 되지. 빨간색 도는 거 아닌데. 아, 잠깐만. 노란색을 먼저 가.
빨간색 살짝 기다려. 노란색 가고, 보라색 도착하고. 뭐야 이씨. 뭐야 이씨. 노랑. 밑에서 돌아. 첫 역을 거치기가 되게 오래 걸린다. 보라색이 빨간색이 위로 가고 보라색 내려오니까 그대로 가면 되고. 오, 부딪히고요. 빨간색 가고 가고 잠깐 멈췄다가 파란색 올라가야 되지? 파란색 올라가야 되고 빨간색 도착했고 노란색. 아, 야야, 세 대가 같이 있으면 어떡하냐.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다 됐는데. 노랑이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시작이 2층이야 왜. 1층부터까지. 보라색 내려가. 빨간색 올라가. 멈춰. 가. 멈춰. 가. 파란색도 올라가. 파란색 돌아. 어, 망했다. 노란색 내려가. 아니, 아니야, 파란색. 파란색 돌아야지 먼저. 먼저 돌고 노란색 밑으로 내려가고 빨간색도 빨간색 도착했네. 바로 도착하고 난 부딪히는데 보라색 또 내려가야 돼. 어, 잠깐, 네. 오우. 빨간색 올라가. 노란색 돌아. 보라색 들어가고 빨간색 들어가고 파란색 올라가야 되고 파란색 올라가야 되고 노란색 내려오고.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절반 정리됐어. 정리됐고 절반 파란색 돌고 그래서 올라오고 노란색 돌고. 아니, 아니, 아씨, 다 됐는데 자꾸 천천히 좀 해라 이씨. 보라색인가? 노란색 내려가 돌아.
노란색 내려가. 빨간색 올라가. 스톱. 노란색 돌아 밑에서. 아이씨, 이거 너무 빠른데? 됐고, 파란색 돌아. 빨간색 도착. 파란색 올라가. 파란색 도착. 빨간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내려가야 되지. 파란색 왜 내려가니? 오! 파란색 왜 내려가니 너? 승객 태울라고? 아하. 됐고, 노란색 내려가시고, 파란색 다시 올라가고, 빨간색 올라가고, 노란색 내려가고, 파란색 돌고, 노란색 돌고, 빨간색 도착. 어? 아, 왜 자꾸 절반쯤에서 이러지? 자꾸 절반쯤에서 이러네. 파랑 돌아. 보라색 내려가. 파란색 돌아. 보라색 이거 뭐지? 빨간색이려나? 빨간색 다시 올라가고, 빨간색 돌고 올라가서 돌고. 미친. 노란색 돌아. 얜 뭐니? 보라색인가? 내려가고, 파란색 올라가시고. 아, 두 대는 괜찮은데 세 대부터 진짜 헷갈리네. 스톱. Go. 잠깐 스톱. Go. 파란색 그대로 올라가. 얘 노란색인 것 같은데. 노란색 돌아야지. 아래서. 파란색 돌고, 스톱하고, 도착하고, 출발하고. 얘 그대로 파란색인 것 같은데? 아, 그대로 파란색이구나. 파란색 돌고, 노란색 내려가고, 너 내려가. 보라색. 빨간색이면 올라가. 빨간색 올라가. 노란색 내려왔어. 돌아. 보라색 도착. 빨간색 올라가. 파란색 돌아. 파란색 올라가. 씨. 잠깐만, 이거 세 대였나? 잠깐만, 빨간색 도착했고, 파란색 올라가고, 노란색은 내려가야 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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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너 도착해. 너 도착해. 노란색 내려가. 파란색 돌아야 되지. 급 막혀버렸다. 왜 절반쯤 되니까 이러냐. 파란색 돌아야 되고.
노란색 돌아야 되고, 보라색 내려가야 되고, 파란색 도착했고, 노란색 돌았고. 잠깐만, 잠깐만. 빨간색 올라가. 파란색 돌았어? 오케이, 보라색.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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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노란색 내려가고, 노란색 돌고, 빨간색 도착했고, 보라색 그대로 가고, 보라색 내려가고. 왜 또 밑에가 세 개냐 이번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하다. 됐다. 미치. 여기도 돈 줄라나? 여기는 기차네. 야, 돈 주지. 나 돈 없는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1,000밖에 안 준다고.